안녕하세요. 두잇골프 시청자 여러분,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드라이버를 가지고 나왔죠. 드라이버 레슨은 제가 많이는 안 해요. 왜냐면 드라이버랑 아이언 스윙이랑 별반 다른 게 없는데 스윙 교정을 아이언처럼 짧은 클럽으로 했을 때 더 교정 효과가 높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내가 스윙을 원하는 대로 교정을 다 해놓고 적용을 하는 그런 연습을 좀 하셔야지, 드라이버를 잘 치는 방법 알려주세요. 좀 쓸데없는 말이에요. 스윙 똑같은데 왜 못 치냐? 긴 클럽이고 바닥이 넓기 때문에 꽝 찍어서는 안 되고 완만하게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 클럽이라서 처음에는 어려운데요. 스윙을 편하게 조금 이제 일관성 있게 할 수 있게 되는 한 중급자 정도 들어가면서부터는 사실 내 백 안에 있는 클럽 중에 다루기가 제일 쉬운 클럽이 드라이버예요. 왜냐면 티에 올려놨기 때문에 높낮이에 그렇게까지 뭐 영향을 받지가 않죠. 그리고 헤드가 면적이 커요. 넓어요. 그래서 sweet spot 조금 미스를 해도 막 심하게 오비가 나거나 막 많이 막 바닥으로 굴러가고 위로 뻥 뜨고 이런 샷은 잘 안 나와서 처음에만 드라이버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드라이버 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는데, 스윙이 지금 막 당장 좋아지는 게 아니더라도 아주 조금의 팁으로라도 좀 개선되고 싶다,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고 있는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모든 프로님들은 이제 다 알고 있는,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뭐 아마추어 분들이라면 모를 수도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면에 안 맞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렇게 큰 스윙에서 지금 면에 맞추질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스윙을 크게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작은 스윙부터 클럽도 그립을 짧게 잡으세요. 짧게. 그립 끝이 이렇게 많이 남도록 짧게 짧게 잡아서 아래에서 이렇게 우리 약간 똑딱이 하듯이 7번 아이언으로 면에 맞추는 연습부터 먼저 하세요. 면에 맞고 나면 스윙을 조금 더 크게 올라가서 일단 방향 신경 쓰지 말고 면부터 맞추세요. 면부터. 면에 맞추는 연습. 그냥 여기서부터 가볍게 그냥 톡톡 치는 연습을 해서 어떻게 스윙을 해도 면에 맞출 수 있다는 자신감을 찾는 게 첫 번째. 면에 맞출 수 있게 됐을 때 가볍게 스윙을 하면서 조금 더 크게 가서 똑같이 맞출 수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드라이버가 너무 무섭다, 드라이버를 일단 맞추고 싶다 라고 할 때는 풀스윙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풀스윙에서 미스가 나는 것보다 이렇게 작은 스윙을 해서 클럽 페이스 면의 한 중간 sweet spot에 맞춰서 보내는 게 훨씬 더 바로 가고 거리면에서도 어떻게 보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풀스윙을 크게 해서 미스샷을 치는 것보다는. 드라이버의 가장 어렵다면 어려운 점이 클럽이 길어서 헤드를 다시 원상태로 못 가지고 온다. 근데 짧은 클럽이라고 생각해도 어려운데요. 긴 클럽 5번 아이언 뭐 유틸리티를 쳐도 정타에 안 맞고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사실 공을 더 많이 치셔야 되는 게 맞고, 공을 많이 치면서도 그래도 나가서 라운딩 해야 되니까 팁을 드리자면 그립을 짧게 잡아라. 처음에 조금 짧게 잡아보고 이걸로 안 되면 더 짧게 잡으세요. 이 그립 안에서 아무데나 잡아도 돼요, 사실. 아, 그리고 그립을 항상 이렇게 끝까지 잡으시는 분들 있는데 어떤 클럽이든지 여유롭게 안정감 있게 스윙을 하시려면 내가 왼손을 딱 잡고 왼손 새끼손가락에서 그립 끝까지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클럽을 잡는 방법이에요. 프로들 중에 아무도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잡는 사람은 없죠. 차라리 피팅샵 같은 데 가서 샤프트를 아예 잘라버려도 돼요. 근데 대신에 멀쩡한 샤프트를 잘라서 이제 스윙을 하면 샤프트는 강도가 좀 강해지니까 뭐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긴 하지만 그립을 짧게 잡고 방향이 뭐 크게 틀어지거나 하는 건 없죠. 긴 클럽을 가지고 타이밍 연습하는 것보다는 짧은 클럽으로 타이밍 연습하는 게 훨씬 더 쉬우니까. 드라이버 너무 어려우신 분들 하나만 생각하세요. 클럽을 그냥 짧게 잡아서 얘 드라이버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안 치는 것도 방법이 되겠지만 쳐야 된다라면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 뭐 대단한 비법이 있는 건 아니고 프로들도 좀 드라이버가 너무 날린다, 일단은 짧게 잡는 게 제일 먼저 하는 방법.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걸 알고 계시면 나가서 당장 스윙을 볼 수 없잖아요. 그럴 때 내가 바로 단기간에 조금 불안한 마음에서 조금 떨쳐 나올 수 있는 방법, 그립을 짧게 잡아서 클럽 자체를 짧게 스윙을 한다. 여러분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린 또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